대응하셔서 단기입니다. 단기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만 먹고 빠질 거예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어, 제이의 월급 만들기, 아, 여의도 이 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월 십사일 현재 장중인데요. 어, 장중에 이렇게, 어, 다른 분들하고 좀 공부하는 방이에요. 이 방이. 그래서 공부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좀 멋진 종목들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좀 켰고요. 어제 올려드렸던 종목들 다 좋은 흐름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그렇게 말씀드린 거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무료예요. 자, 보시면 지금, 어, 요거 한번 살펴보고 우리 오늘 수익 낸 종목들 한번 살펴보고, 어, 내일 다시 우리가 공략할 종목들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카페이십사는 그죠? 이거 카페이십사예요. 요 자리에서 우리가 공략을 했었죠. 요 자리, 요 자리. 그죠? 여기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이날 한번 수익 내고 다시 추격을 했죠. 요 자리에서. 그래서 이렇게까지 지금 현재 상승 중에 있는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요 방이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그 남겨드리는 방이, 어, 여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카페이십사 이렇게 나오죠. 어, 카페이십사 추격가 대비 십오 퍼센트 돌파, 추격가 대비 십 퍼센트 돌파. 계속해서 우리가 공부하면서 매매했던 것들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어, 같이 하고 있는 거. 이 방에서 우리가 수익 냈던 거 이렇게, 그죠? 이 방에서 우리가 제가 안내해드렸던 내용들 이렇게 다 수익 낸 거예요. 보세요. 피엔씨테크 이십육 퍼센트. 이 방에다가 지금 인증 다 올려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에 입장하시는 방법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기 바라고요. 오늘 시작, 오늘장이에요. 오늘장. 이 방도 마찬가지고 오늘장. 자, 네오이뮨텍. 자, 이렇게 공부했던 차트예요. 공부하고 나서 오늘 몇 프로 상승했습니까? 그죠? 이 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공부하시면 돼요. 이거 마-, 많은 분들 오셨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시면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겠다. 오늘 이거 보성파워텍 들어갔었거든요. 보성파워텍 들어가가지고 바로 한 삼 퍼센트 수익 냈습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어, 공부하실 분들은 함께 오셔서 어, 매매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들 중에 보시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어, 오늘 시초가를 공략을 해서 수익을 낸 종목들이 굉장히 많다. 그러니까 오늘 내일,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요거 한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말, 어, 저 설명드릴게요. 내일이 휴장이죠. 휴장이기 때문에 투심은 조금 위축이 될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반도체, 또 뭐 있어요? 저밸류업, 밸류업 이슈 있는 거, 그리고 중국 소비재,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들 관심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어 나도 이 방에 들어와서 함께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제가 잠시 후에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요 오늘 영상 후미 부분에서는 자, 보너스 종목 나갑니다. 내일 휴장이니까 휴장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 그러니까 수요일이죠. 목요일날, 목요일날 오전에 어, 시초가로 공략할 수 있는 종목. 네. 제가 바로 드릴 테니까 요거 영상 보신 분들 많은 분들 참여하시고 이 방으로 오세요. 이 방, 예, 이 방 제가 어, 보내 링크 같이 넣어 드릴 테니까요. 그래서 어, 함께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대응하고 있는 종목들 가운데 자, 금호타이어라고 하는 종목도 있었고 모아텍이라고 하는 장-, 종목도 있었어요. 자, 모아텍 여기다 한번 써, 써봐 드릴게요. 모아텍은 자, 보세요. 모아텍 여기다 쓸까요? 자, 모아텍은 충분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자리입니다. 보유자 남은 물량 홀딩 하세요. 요렇게. 그러면 이제 다른 분들이 요거 딱 보시고서 모아텍 요거 지금 우리 수익권이거든요. 어. 요거 우리 수익권이거든요, 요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하단에서 들어갔단 말이에요. 하단에서. 하단에서 들어간 종목이 계속적으로 수익 내고 추격하고 수익 내고 추격을 했던 종목인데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지금 홀-, 홀딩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살펴볼 종목 같이 한번, 어, 공부해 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목요일 날 오전에 어, 바로 따라잡아서 수익 낼 수 있는 종목, 보너스 종목이에요. 단기적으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날 거예요. 아시겠죠? 단기적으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종목이니까 요거 여러분들 체크하셔서 함께 공부하셔서 수익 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종목 살펴보고요. 이어서 보너스 종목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종목은요, 흥아해운이에요. 흥아해운. 자, 여러분, 이 흥아해운은 어, 이 해운 관련사들은요, 계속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계셔야 돼요. 어쩔 수 없는 게 뭐냐 그러면 지금 현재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이, 어? 이 부분이요, 명확하게 해소된 게 없죠. 없어요. 그리고 간간히 뉴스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료 관련주, 식료품 관련주, 해운 관련주는요, 지금 얘네들이 요거 고 이슈가 나올 때마다 뭐 하고 있어요? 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잠시 후에 월봉도 보겠지만, 자, 올렸어요. 여기에서 해 먹었다라고 가정할게요. 해 먹었어요. 오케이. 해 먹었다 이거예요. 그러면 설거지를 하려고 하면 이 자리까지 내려와서 설거지를 하면은 다 얘네들도 평단이 있기 때문에 설거지를 하려면은 요 고점과 이 저점 사이에서 상단 부분에서 설거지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하단까지 내려온 자리에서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일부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은 다시금 얘네들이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수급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외인들은 좀 팔고 나가고 있는데 얘네들 입장에서는 외인들이 뭐 판다라고 해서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면 여기서 이렇게 흘러내렸어야 돼요. 그게 아니죠. 우상향으로 추세 잘 만들어 놓고 있고요. 자, 월봉 볼게요, 여러분. 월봉. 자, 보세요. 얘네들이요, 여러분. 한번 상승을 하면 이렇게 상승하는 애들이에요. 어? 이때도 물론 작지는 않았지만, 그죠? 자, 그러면 요 구간 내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이 실린 게 요 사월 달이었단 말이에요. 아니, 요때가 언제죠? 일월 달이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게 사월 달이죠. 요 파란 게. 요게 사월 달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모아갖고 여기서 털었다고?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어찌되었던지 간에 하단 부분에 지금, 지금 주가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 하단 부분이고, 자, 저점을요, 여기로 잡아요. 여기로 잡고 고점을 이 상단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면 박스가 어떻게 그어져요? 이렇게 그어지죠. 거기에서 대략적으로 눈대중으로 가운데에다가 선 하나만 딱 그어도 지금 이 중간 라인에서 계속적으로 돌파를 시도하고 돌파 시도하고 있다. 얘가 여기에서 상승 패턴이 나와서 가운데 라인을 뚫어준다라고 하게 되면 이때의 물량들은 나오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일봉으로 봤을 때, 그죠? 이렇게 봤을 때 충분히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그리고 현재 얘가 이십일선을 지금 돌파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에서, 그죠? 이십일선을 돌파를 하려고 계속 이십일선이 위에서 누르고 있었거든요. 돌파 시도 빠지고 돌파 시도 빠지고 힘을 모으고 있는 중이다. 거래량은 지금 실리지 않고 있죠. 뭐예요? 팔지도 사지도 않고 있다. 자, 이 상태에서 괜찮은 큼지막한 뉴스가 하나가 나와준다라고 하면 이 앞전에 있던 물량들을 통해 가지고 상승 패턴을 만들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흥아해운 관심들이 많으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에이치엠엠도 마찬가지죠. 그죠? 에이치엠엠도 같은 흐름들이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임의적으로 그냥 막 대응하시지 마시고요. 정확하게 우리가 대응 전략 만들어 놓고 나서 우리가 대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함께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우리 그 방이 있잖아요. 아, 그 방으로 오셔서 어디냐면 여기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이 방. 지금 우리 카페 이십사 오늘 또 슈팅 나와가지고 지금 아까 브이아이 발동 걸려가지고 지금 계속 수익, 수익 중이란 말이에요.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 방, 이 방 링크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오셔서 공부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흥아해운 계속해서 관심 갖고서 우리가 모니터링 하면서 대응해 나갈 거고요. 지금서부터는 단기 종목이거든요. 단기 목표 수익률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잡고 있는 거예요. 얘요, 여러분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거고 우리 공부하고 있는 네올매매 패턴까지 나온 거기 때문에 승률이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까지 나오는 매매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요거 놓치지 마시고 함께 지금서부터 공부할 테니까 어, 수요일 날 쉬시고 그리고 목요일날, 목요일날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지금서부터 우리 목요일 바로 공략할 종목 대응, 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기를 바래요. 여러분들 어, 다음 주인가 이번 주 휴장 끝나고 나서 목요일날 오전에 대응을 해야 할 종목이에요. 자, 옆에 보시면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들이죠. 시노펙스, 태성, 한국화장품, 금호타이어, 피엔씨테크 등등. 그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함께 공부하고 있는 이 방, 자, 이 방에서도 제가 계속 언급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 방에서 한번 볼까요? 한국화장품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국화장품. 자, 보시면 이렇게 어, 무료주였단 말이에요. 한국화장품 대응가 대비 이십 퍼센트 돌파. 그죠? 한국화장품 추가적으로 어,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입니다 라고 하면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자, 삼영 에스엔씨 플랜 B. 그래갖고 우리 또 들어가서 또 수익 냈죠. 이렇게 여러분들 함께 계속 공부하시면서 매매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종목도 꼭 체크해 놓으시기를 바래요. 자, 어떤 매매 패턴이냐 그러면 제가 요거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 아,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보세요. 한국 화장품 우리가 왜 수익을 냈냐면, 자, 한국 화장품이죠. 자, 왜 수익을 냈냐면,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위에 칸하고 이 아래 칸에, 제가 이거 우리 공부하고 있는 매매 패턴이잖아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이 찬 자리. 요렇게 요 자리에서 매수, 여기에서 또 물 찼죠? 여기에서 또 매수. 그죠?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거 수익을 다 내고 추격을 들어가서 다시 한번 수익을 낸 종목이 한국 화장품이었단 말이에요. 두 군데가 동시에 물이 차야 돼. 혼자, 여기 혼자 물 차 있죠. 혼자 물 찬 자리에선 매수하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도 뭐 있어요? 우리 수익 낸 거 시노펙스. 시노펙스. 시노펙스 여러분 우리가 사월 구일 날 들어갔어요. 사월 구일 날 정확하게 날짜까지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 사월 구일 날 왜 들어갔냐면 여기 물이 찼죠. 여기도 물이 찼죠. 사월 구일이면은 요쯤이에요. 요날, 요날, 요날이 언제요? 그래서 육 일, 칠 일, 팔 일, 구 일 요날이었단 말이에요. 요날. 그죠? 사월 구일 요날이었어요, 여러분. 요날이었는데 이날 왜 들어갔냐면 요때 놓친 거예요. 요때 여기서 매수를 못 해갖고 있는데 어? 크게 상승하지 않았어. 오케이, 여기서 다시 진입하겠습니다. 그래갖고 한 템포 늦게 진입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단기적으로 빠르게 이렇게 수익을 냈던 거예요. 그죠? 시노펙스 이렇게 두 군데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는 거예요. 자, 두 번, 세 번째 종목.
뭐 있어요? 모아텍. 모아텍 지금 우리 수익권이죠. 자, 보세요, 여러분. 모아텍은 우리가 좀 조금은 들고 있었는데 수익이니까 계속 들고 있었죠. 왜? 자, 보세요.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딱 매수한 거예요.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크게 수익 났는데 홀딩했죠. 홀딩했잖아요. 돌파 시도하고 있으니까 홀딩한 거예요. 여기도 이제 돌파 시도했었고, 그리고 나서 돌파가 됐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계속 상승하고 있는 거예요. 모아텍은 지금 우리 계속 대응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크게 수익 난 종목입니다. 대원전선도 마찬가지였고, 그죠? 그러니까 쎄트렉아이 보실래요? 쎄트렉아이? 쎄트렉아이도 우리가 그렇게 똑같이 수익을 낸 거였어요. 자, 보세요. 쎄트렉아이 이날 들어갔죠. 이날 사월 십칠일 날. 그죠? 왜 들어갔어요? 동시에 물이 차가지고 요때 요때 놓쳐가지고, 그죠? 요때 들어갔단 말이에요. 들어가가지고 수익을 계속 낸 거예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는 종목입니다. 자, 자, 뭐, 자, 목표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단기적으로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아시겠죠? 자, 어떤 종목이냐 그러면 제가 종목명은 가렸어요. 여러분들 오셔서 하시라고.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요 종목이에요. 지금 물찬 자리 나오기만 하면은 진입하면은 그냥 수익이다. 그죠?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제가 전자책으로 만들어서 팔려고 그랬어요. 예. 얼마나 많은 고민과 시행착오 끝에 찾아낸 매매 패턴인지 아십니까? 자, 동시에 물 찼죠? 물찬 자리에서 매수. 그죠? 수익 난다니까요. 그런데 지금 다시 물 차고 있다. 지금 다시 물 차고 있죠. 매수해야 돼요. 매수해야 된다. 이거 목요일 날 바로 대응하면요, 단기적으로 지금 박스권을 이 하단에서 이렇게 잡는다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자, 우리 공략할 수 있는 자리 지금 너무 잘 만들어지고 있죠. 거기다 물까지 찼어요. 오케이. 이거는요, 여러분, 단기적으로 못 먹으면은 바보다. 이런 거는 못 먹으면 바보예요. 아니, 조금 전에 우리 공부했잖아요. 쎄트렉아이도 보세요. 이런 자리들 우리 놓친, 이런 자리 놓치면 되겠냐고요. 어? 보세요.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놓치면 되겠냐고요. 그죠? 단기간 쪽으로 십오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목표가 보고 있습니다. 어, 종목 같이 무료추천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상단에 번호 보이잖아요. 그 번호로 어, 보너스 종목 이렇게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요 우리 그 학습방 있죠? 무료방, 요 방이에요. 요 방, 요 방, 요 방은 지금 이번에 새로 신규로 해갖고 육십오 명 정도밖에 없는데, 지금 이 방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사백 명이 넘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 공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어, 이 방 링크도 함께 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세요. 그리고 수익 챙겨가세요. 무료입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릴 테니까 수익은 챙기시는데 부탁인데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좀 눌러주세요. 채널 좀 키우려고 하는 거니까. 아시겠죠? 어, 그거 한번 부탁 좀 드리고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한테 뭐 요구하는 거 없어요. 자, 오셔가지고 수익도 챙기시고요. 매매 패턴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휴일 잘 보내시고요. 내일 오전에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진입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어, 목요일장에서 여러분들 오전에 요 학습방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수익 많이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소액으로 제이의 월급 만들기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